아, 여기는 필리핀 뷰티샵이에요. 뷰티샵. 미셸 hi. <laughs> 우리가 여행을 하시다 보면은 꼭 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. 자, 어디 가면은 맛집이 있고, 어디 가면 여행 코스가 있고, 자, 어디 가면은 뭔가 특색 있는 게 있고. 자, 저는 필리핀에 오면은 항상 이거를 하는 건데요. 뷰티샵이에요, 뷰티샵. 자, 마사지도 좋고, 자, 뷰티샵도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오는데 지금 요번에 입국해서는 상당히 오래간만에 왔어요. 그러니까 삼 년 만에 왔는데요. 뷰티샵 한번 들려봤어요. 예전에 다니던 데인데 너무 좋아해요, 저는 이거. 자, 이거 하면은 이제 그 우리 이제 아떼라고 해요. 아주 이제 여기는 아줌마들이죠. 아줌마들이 어, 이렇게 손톱, 발톱, 각질 제거 뭐 이런 거 하고, 빠클라라 그래서 이제 남장 여자죠. 여장 남자죠. 여장 남자. 아, 그 사람들이 이제 이용, 미용 뭐 이런 거를 해주고 있고요. 자, 매니큐어도 하고 상당히 금액도 저렴한 걸로 알아요. 이번엔 이제 제가 금액을 안 내가지고 얼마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근데 항상 오면 제가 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꼭 오시면은 꼭 즐겨봐야 되는 거. 꼭 즐겨야 되는 거. 자, 그 두 가지 중에 하나, 필리핀에서 두 가지 중에 하나, 마사지하고, 자, 뷰티샵이에요, 필리핀에서는. 자, 뷰티샵에 와서 이제 발 관리를 받으면은요, 맨 처음에는 이제 따뜻한 물에 발을 담가놔요. 발을 담그고 나서 잠시 후서부터 이렇게 손톱 관리를 해주고요. 손톱 옆에 이제 굳은 살도 이제 다 제거해주고요. 그리고 손톱도 깎아주고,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손가락도 이렇게 안마식으로 한번 해주고. 그러니까 손과 발에 있는 걸 뭐든지 다, 모든 걸 다 관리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자, 제 피부가 너무 타가지고 지금 여기 현지인보다 더 까마네요. <laughs> 어, 동남아 와서 뭐 타는 건 뭐 할 수 없지 뭐 어떻게 해요. 선크림을 귀찮아서 안 발랐더니 심해진 거고요. 자, 이거는 이제 발 세족이죠, 세족. 세족 시켜주는 거고. 자, 보시면 <laughs> 제가 슬리퍼를 신고 다니니까 슬리퍼 저 자죽이 확 티가 나잖아요. 저렇게 까매졌어요, 발이. 완전 이거 뭐 곰발이 됐어요, 곰발. 자, 첫 번째로 이제 해주는 거 손톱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각질 제거. 이 슬리퍼를 많이 신으면요 각질이 많이 생겨요. 자, 그러니까 이제 각질 제거를 해주고 있고, 저 이제 손으로 막 문대고 있는 거는 뭐 페퍼, 페퍼 같기도 하고, 뭐 여기서 쓰는 거에 하여튼 페퍼 같아요. 보면은 고운 페퍼, 페퍼로 한번 문지르고, 그 다음에 이제 손으로 또 만져가면서 어디 뭐 이상이 있나, 아, 이제 어디가 굳은 살이 있나 없나 그걸 봐서 이제 한 번씩 더 밀어주고요. 이거 하면 너무 시원해요. 필리핀에 와서 가장 행복하고 즐거움을 느낄 때가 이때예요. 마사지 받을 때와 자 이렇게 손발톱 관리하고 그럴 때가 가장 행복해요. 사람 사는 것 같아요. 제가 적극 추천하는 뷰티샵, 로컬 뷰티샵. 자, 이건 상당히 많아요. 필리핀에 오시면은. 자, 여러분들도 한번 필리핀 여행을 오실 때마다 자, 이거 한번 꼭 받아보세요. 상당히 기분 좋아요. 자, 이게 지금 제가 다 삼 배속으로 지금 해놨기 때문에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돼요. 자, 즐겁게 감상해 보세요.